안녕하세요. 혼나도 되는 남자 가성비 기달트 가덜트입니다. 제가 우선적으로 주행 영상 화질 업그레이드를 예고했었습니다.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그동안 너무 죄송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 나름은 차별화를 두고자 시도했던 부분들이 다행히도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지만 오늘 주행 영상과 비교를 한다면 제가 혼이 나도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기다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오랜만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은 바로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작업하기 전에 혼낼 준비부터 하겠습니다. 시계가 잘 장착이 됐는지 확인을 하고 그동안의 영상들을 잠깐만 보고 오겠습니다.
좋은 쪽으로 표현을 하자면 생동감이 넘치고 독특한 구도들을 시도하기 때문에 좋아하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표현을 하자면 다소 낮은 화질과 좋게 표현해서 생동감이지 잔상이 너무 많이 나와서 어지럽고 불편하셨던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래서 오늘 달릴 미니카 사이클론 트라이 코브라 에볼루션 허리케인입니다. 제가 20년 전 미니카 시리즈를 했을 때 가장 처음으로 한 미니카입니다. 20년 시리즈 미니카는 지속적으로 계속 할 겁니다. 한동안 멈춰 있어서 죄송합니다. 일단 이 미니카 같은 경우는 제가 말 그대로 이제는 21년이 됐나요? 아무튼 정말 오래된 미니카인데 어찌 보면 제가 좀 죄송한 미니카긴 하죠. 미니카한테 미안하기도 하고 죄송하죠. 너무 단단함을 믿고 아스팔트를 막 달리다가 타이어를 저렇게 해먹었습니다. 표면을 보시게 되면 애니메이션에서나 나올 법한 보푸락이라고 하나요? 타이어들이 약간 좀 갈라지면서 조금 떨어져 나가는 거, 그런 형식이 나올 정도로 많이 달렸었습니다. 얼마 전에도 보여드렸던 캐논볼에 나왔던 타이어 있잖아요. 그 타이어를 장착을 해서 당시에는 4개 세트로도 달리다가 앞뒤 다 뺐다가 그 뭐지? 그 스파이크 타이어? 그것도 꼈다가 그것에 약간 다 시험작을 다 이 녀석이 했기 때문에 그 단단한 TZ 샤시 범퍼도 깨지고 접착제를 발라도 발라도 또 발라도 더 이상 재생이 불가해서, 물론 제가 지금의 기술력이 있다면 고칠 수 있었겠지만 그때는 제가 그런 게 없어서 초등학생이니까 불로 녹여서 이거 좀 붙였습니다. 그래서 저기가 조금 저렇게 됐는데, 저 사실 불을 되게 무서워하는데 저거 할 때는 용감하게 했습니다.
정비를 해서 이 녀석으로 달릴 수는 있긴 하지만 물론 이제 시중에도 나오는 부품으로 교체를 해도 상관은 없지만 그러면 제가 이 차량에 대한 의미가 없어지는 것 같아서 주행 자체는 조금 더 그 애니메이션 색상 컬러에 맞는 차량으로 교체를 해줄까 합니다. 이 녀석은 조금 더 소중하니까요. 지금 보고 계시는 차체 같은 경우는 제가 주행용 HURRICANE SONIC으로 사용하던 차체입니다. 휠 같은 경우는 제가 화이어 스팅거에서 빼왔습니다. 당시에는 워낙 그 휠이 잘 깨지기 때문에 어떤 미니카에서든 빼왔어야 했습니다. 워낙 그 별매 부품으로 사기에는 좀 금액대가 있어서. 그리고 모터 같은 경우는 사실 제 CYCLONE MAGNUM과 HURRICANE SONIC에는 다 공통적으로 저는 공평한 걸 좋아하거든요. 형제니까 같은 모터를 넣어줬는데 이거는 하이퍼 대시 모터라고 해서 현재는 싱글 모터 기준으로는 하이퍼 대시 3가 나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4가 나오는지 제가 그것까지는 제가 순간 지금 기억이 잘 나진 않지만 아무튼 모터 치고는 조금 레어할 수는 있을 거는 같습니다. 혹여 다른 문방구에서 이 모터를 보신다면 챙겨두셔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저도 잠깐 테스트 해봤는데 오래된 모터 치고 제가 정비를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출력 자체는 상당히 괜찮다라는 느낌을 조금 받았거든요. 그렇지만 오래된 미니카이기 때문에, 하지만 저에게는 의미가 있어서 의미가 있는 주행 영상이 변화된 날에 CYCLONE MAGNUM을 주행하고 싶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준비되셨나요? Ready go!
어떠셨나요? 화질의 향상 그리고 생동감, 이 두 가지는 제가 놓치고 싶지는 않더라고요. 아직은 부족하지만 조금씩 더 발전해 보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혹시 시간 괜찮으시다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성비 키덜트 가덜트였습니다.